시월 삼십일일이 할로윈 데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팅커벨 같은 코스프레를 오늘 하고 온 거죠.
또 악플 달리겠다.
주비!
예.
잘 있죠? 예, 안 불러봤습니다. 예. 주비 씨도 나와주시고요.
아니, 주비 씨 복장이 낙하산 복장이세요.
네. 강심장의 공식 낙하산이죠.
예.
강호동 씨의 공식 낙하산인데.
예.
근데 역시 강호동 씨는 낙하산 복장을 입혀주셨는데 낙하산을 안 주셨네요.
네.
<laughs> 배낭이 없어요, 배낭이.
뭐라?
지금 사 주째 낙하만 하고 계시다는. 예.
언제 펴지는 거야? 언제 펴지는 거야, 낙하산은?
야.
아, 그리고 박해민 씨에게 한번 가볼까요?
예, 방금 아, 당선되고 싶으면 연락해. 아니, 국회의원 선거나 그런.
국회의원 선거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선거 로고송 얘기예요. 선거 로고송인데 제가 지금까지 선거 로고송만 한 천 곡 정도.
예. 아.
어.
천국.
반응이 어땠습니까?
단 하나의 기쁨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제 노래, 아무도 모르는 노래가 어, 듣기 싫은 사람들도 억지로 들을 수밖에 없는
예.
빠라빠빠.
뭐 저 제주도 섬까지 그냥 집 앞에 트럭이 왔다 갔다 하니까 로고송 트럭이 그냥 빠라빠 빠라빠 아침마다 빠라빠빠 알람이 그냥 등교할 때 퇴근길에도 차 막히는데 무조건 빠라빠빠.
예. 또 학교, 학교 등교할 때 학생들도 듣고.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로고송을 썼으면 우리 강심장 엠씨의 로고송을 만들어주면 우리 프로그램이 대박이 나는 겁니까 더?
예. 예. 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예, 아, 고맙습니다.
야.
보도 한번 믿어봐, 강심장을 들어봐, 뻔한 토크쇼가 아니야. 강심장 한번 봐봐, 매주 보게 되리라. 평생토록 너를 웃겨줄게.
와.
네, 여러분, 오래간만에 반가운 인물이 또 지 아.
예.
강심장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임상민! 아, 최근에 영화 대박 났습니다. 뭐 지금 이백만, 삼백만 뭐 지금 계속 쭉쭉 치고 나오고 있는데요.
예. 저도 봤거든요, 그 영화를.
어, 보셨어요?
예, 맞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삭발군을 대주셨잖아요, 이제.
예, 예, 예.
아니 근데 그 삭발까지 악플은 이제 그만이 무슨 얘기입니까?
아, 이제 삭발을 하고 어, 실제로 영화를 보신 분들은 좋게 얘기하시는데요. 그냥 머리 잘랐다는 그 기사만 보고 와, 이제 머리까지 밀어서 어떻게 주목을 받아달라고, 받, 받아보려고 그러냐.
아하.
아, 너무한다. 아, 은퇴해라, 뭐 자살해라, 죽어라. 뭐 너무 심한 말들이 많았죠. 그리고 제가 이제 삭발을 한 다음에 목욕탕에 갔었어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어떤 이제 여자분이 어, 임성민 씨 아니시냐고. 그래서 아, 네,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머리를 왜 잘랐어요? 그렇게 돼가지고요. 아, 이제 영화 때문에 이제 환자 역이어서 삭발하게 됐어요. 아, 너무 후회했겠다.
다시 아나운서 하지 그래. 후회되지 후회되지. 가서 그냥 싹싹 빌고 다시 들어가.
뭘 싹싹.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혼자 마무리를 다 하시더라, 다 하시더라고요.
아줌마 때랑 싹싹.
그러니까 그냥 아 이게 제가 지금 사건 때문에 좀 이렇게 약간 울컥하네요. <laughs> 혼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하시더라고요. 이왕 한 김에 그럼 또 열심히 해봐. 또 알아줄 수도 있으니까. 안 그러면 시집이나 가고 그러면서 나가시더라고요.
아우, 얄밉다.
그래서 아 이게 참, 참 이렇게 쉬운 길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악플이면은 사실은 뭐 낸시랭 씨도 계시고 하지만
왜 저를 보세요, 강호동 씨?
솔비 씨가 좀 이렇게 좀 카운셀을 해줄 수도 있습니까?
예.
저도 악플을 정말 많이 겪었어요.
어.
저는 이제 진짜 막 그 연예인분들이 안 좋게 막 자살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막 그때 악플 달리는 거 뭐 너는 왜 안 죽냐 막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음.
아유.
저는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그분한테 쪽지를 보냈어요. 제가 정말 사라지면 행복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렇게 보냈어요.
어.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아니 그냥 그냥 남긴 말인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니요 저한테. 네, 그래갖고 제가 딱 다시 쪽지를 보낸 게 쉽게 던진 말로 저는 당신의 말로 제가 자살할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그렇게 보냈거든요.
음.
아.
어.
아니 근데 제가 악플에 대해서 딱 한마디만 더 드릴게요.
예.
나이가 크, 제 정, 저 정도 나이가 됐는데도 그 악플에 되게 상처를 받았어요.
음.
그래서 더 나이가 많은 선배님을 찾아갔어요. 그분이 배철수 선배님이셨는데 선배님, 이 악플이 이렇게 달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